안 먹어져, 왜? 갑바 이 필요하신 분 이거 핑해서 드시면 돼요. 찍어놓을게요.
어,
이거 왜 오토하고 그거 왜 바뀌었지? 영어로 계속. 열려라.
어, 주사를 맞을까, 그냥? 손모가지에 주사 맞는 거 알아?
손목이 안 맞아봐서 모르겠어.
어,
다 봤다.
거, 겁나 아파.
뒷동네에서 차 좀 찾아야겠다. 아, 멀다 멀어 우리. 아, 엄청 멀다.
차 보이는 거 있어요?
아니요, 지금 찾아봐야 돼. 방금 여기 오토바이 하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찾아봐야겠네. 포키님이 그 차 뭐예요 지금? 버기?
저요? 거기.
오케이. 근처에 차 좀 있으면 찾아주세요. 여기는 없네. 여기는 아예 차가 없네요 지금. 포키님이 찾아주셔야 될 것 같아. 이쪽 아예 랜덤 차가 쟨 하나도 안 됐어.
칠 밀리미터 탄 쓰는 사람.
칠 미터? 저, 전 아직 총이 없어요.
음, 얼, 슬프다.
에이알이 없어. 음, 이거라도 들어.
여기, 여기 있다.
뭐야?
엠 십육.
임십육? 형 탄 못 써요, 형은?
오 밀리미터. 오 탄.
그거 그냥 형이 다, 다 써요, 그냥.
삼십 발 있더라.
음, 그냥 그거 다 써요, 그냥. 지금 에스케이에스 들고 다니면 돼. 에이케이를 찾아보자. 어, 왜 엠포 있네? 엠포 써야겠다. 헬멧 이짜리 좀 알려주세요, 보이면.
어, 뭐야?
오랜만에 엠포 써야겠다. 오, 유에이제트 찾으셨네? 대박.
근데 기름이요.
나이스. 네?
기름, 기름. 기름.
기름이 없어요?
기름, 기름.
저 기름 있어요, 기름. 기름이 두 통이나 있습니다. 다 봤다.
네.
Stop, stop, stop.
에?
대기, 대기.
가자, 형.
어, 아이, 땀이 안 되네.
꿀주먹꿀님 어서오세요. 스나이퍼님도 어서오세요. 저는 제 취향대로 쓰는 거라 괜찮습니다. 네, 지금 한 자리 남는데 혹시 디스코드 가능하신가요? 이, 이번 판 끝나고 디스코드 주소 적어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쪽까지 일단 가야겠네.
어, 바로 앞에 차.
우측 쏠 준비. 따라갈게요, 저거.
어,
사거리 나오면 그냥 바로 쏴요. 오른쪽.
저 쏘시면 안 돼요, 포키님.
네, 사,
저 반대쪽으로 나왔어요.
한 발.
아, 차가 너무 흔들려.
언덕이 너무 많아.
어, 총알 육십 발 남았어.
헐. 이건 무조건 얘네 잡아야 되는데 육십 발이면. 얘네 약간 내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움직이는 거.
네, 그런 거 같은데요?
내릴게요, 저희. 그냥.
어,
얘네가 먼저 선수 치. 아, 나 또 버그 걸렸어, 이거. 아, 자동차 이거 버그 진짜.
섰다, 섰다, 쟤 섰다.
어, 여기 밑에!
밑에?
하나 컷! 어, 깜짝이야, 씨.
일단 기절한 거 사망. 다른 팀도 있었네.
어,
어, 바로 앞.
나, 주-
저거, 십오, 차, 푸- 초록색 지붕에
오케이.
어, 파밍해야 돼.
초록색 지붕.
나 총알이 없어.
어, 이거 얘, 얘 거 가져와요. 여기 이 층 집에 있대, 형. 여기 초록색. 초록색 이 층 집. 여기. 육십 도. 걔 총알 있어요?
어, 에이케이, 그냥 에이케이로 먹으려고.
이거 형 칠 탄 가져가세요. 칠 탄 뿌려놨어. 얘 소염기하고 다 있네, 지금.
어,
일단 소염기하고 다 챙기세요. 유엠피 없나? 유엠피가 없네.
집 안에 하나? 아, 나 봤다.
초록색? 초록색이 있어요, 아직도?
어, 밖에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
우리 앞으로 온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돌았어, 오른쪽으로.
포키님 쪽. 하나 컷. 두 명 남았어요.
두 명 위치가 안 보인다. 일단 레드 도트 좀 챙겨, 챙겨야겠다. 아씨, 레드 도트이 없어. 걔 레드 도트 좀 남나요, 형? 거기 시체?
어, 있어.
야, 이거 뿌려놨으니까 드세요. 칠 탄. 여기 칠 탄 있어, 밑에.
칠 탄 지금,
그냥 드래그 밑으로 쭉 내려, 휠.
어, 됐다, 됐다, 됐다. 아까 풀이어서 뭐 안 먹어졌나 보다.
여기, 여기 그냥 가죠, 이제.
어,
얘네 차 못하게 하고.
깜짝아.
나도 깜짝 놀랐어. 어, 원 맞는다.
자기장 때문에 가야 돼. 어, 그러니까 자기장 때문에 가야 돼, 우리.
어, 깜짝이야. 그래도 잡아서 다행이지.
자, 잘했네. 두 명이나 다 잡았네.
그렇게 대놓고 앞으로 지나갔는데도 못 본 거.
그러니까. 다른 팀 잡으려다가 엉뚱한 애들이 <laughs> 오히려 엉뚱한 애들이 잡혔어.
멍한 잡았어.
유엠피가 안 나오냐, 이렇게. 뭐 기름도 좀 찾아야 돼요, 저희.
나 기름 하나 있어.
있어요?
아까 거, 거기에서 빼왔어.
문은 다 닫혀있는 것 같아. 여기서 기름 미리 넣어주세요, 형은.
어,
가방 이짜리 필요하신 분 계세요?
나 이야.
파밍 안 돼.
칠 탄 다 가져가야겠다.
나 칠 탄 그만 먹어도 돼?
아, 그래요?
어, 이백육십 발 있어. 오 탄 필요하지?
네, 오 탄은 계속 있어야 돼. 피 좀 깔짝거리는 거 이거 좀 피 좀 없애야겠다. 오 탄이 좀 아직 부족해.
아, 차이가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차이가 없네.
칠 탄 아예 필요 없어요, 형?
어, 아예 필요 없어.
우리 헬멧 깨진 분 이짜리. 이짜리 여기 하나 남는데.
난 일이야, 지금.
이짜리 여기 있어요.
어, 먹으러 갈게.
저 반대 건물, 반대 빨간색 건물 일 층.
어,
다 봤다.
어디 있을까요? 어?
구석 방 쪽에 있을걸요?
됐다.
에스엠지 데킥 필요한 분 없죠?
전 이, 괜찮아요.
계속 차 소리 들리는데 멀리서. 갑시다. 여기 칠 탄 드실라면 드시고 뭐 안 드셔도 돼요.
여기, 여기 오 탄.
샷.
엠포 보면 말해주세요.
지금 포키님이 총 못 쓰세요?
저 엠십육이랑 에이케이.
그러면은 엠십육을 저 주세요. 제가 엠포 이거 드릴게요.
어.
제 주총은 원래 엠십육하고 에이케이니까 그냥 포키님이 엠포 좋아하시니까 이거 쓰세요. 제가 바꿔드릴게요.
오. 어.
여기 위에 언덕에서 한번 바꿀게요. 그냥. 잠시만요. 대용량하고 소형기만 빼고.
백호.
됐다. 여기다 뿌려놨어요, 총.
이.
뒤로 뒤로. 엠십육 엠십육.
와, 불빠치다. 어, 저 이, 이 앞에 있는데?
반대? 아, 여기다 뿌리셨구나.
여기요.
뭐야.
어,
고고고. 원 한 번 더 봐야겠네. 저희 회복 다 몇 개예요? 지금 저 오영삼
삼일육.
삼일육?
삼삼일.
아, 뭐야, 다 충분하네요.
오탄만 한 삼십 발만 있으면.
오 탄? 오 탄 제가 좀 나눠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백 발 넘게 있어요. 이백육십 발 있네.
헐. <laughs>
아까 거쪽 집에서 순식간에 확 나왔어, 탄들이. 여기도 문은 닫혀있는 것 같은데. 이 층 조심해요. 일단.
어,
대용량 필요하신 분, 에이알.
나,
뿌려놓을게요, 집안에 형. 가운데 마룻바닥에 있어요.
어, 먹었어.
근처에 총소리. 창고 쪽이다. 이거 창고 쪽에 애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 개머리판 필요하세요?
네, 저거 개머리판 개조 돼 있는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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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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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거 다 봤어요, 다 봤어요.
아, 덕이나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
이거 우리, 저기 창고 쪽에 있어요, 창고 쪽 지금 애들. 총소리 창고에서 들려, 계속.
가죠, 이거. 차 터지겠다, 바퀴.
오, 오탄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 벗어나고, 벗어나고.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차 바퀴 터지면은 개망이에요, 우리. 완전 허벌판이야. 지금 우리 기름 몇 통이에요, 다?
난 빵통.
한 빵통?
그거 없어요.
우리 기름 다 없는 거죠, 그럼?
네.
그런 거 같은데?
아, 그러면 이거 그냥 중앙 들어가야겠다. 그냥 중앙으로 자리 잡을게요, 이거. 외곽에서 돌라고 했는데 안 되겠네. 기름 없어. 저희 주차장으로 갈게요. 주차장 이 층. 아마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아까부터 원 껴있던 데랑 주차장에서 못 쏘게끔만 옆으로 떨어져야 돼.
차 소리!
우리 앞에 일단 이 층 올라와요.
아,
이 층으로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어, 올라가는 중.
일 층에 있으면 더 위험해요, 지금. 올라와서 자리부터 잡아야 돼.
갔다, 갔다.
오케이.
그죠.
예.
다시 온다.
삼십 발 뿌려놓을게요. 앞집으로 옮겼다. 우리 앞에 여기 빨간 집 요쪽으로 옮겼네, 지금. 배율은 없으니까 천천히 그냥 오는 거 잡으면서 대기하면 되겠네. 지금 배율 있는 분 있어요? 배율? 또 온다.
나,
이백사십 쪽에서 올라와요, 우리 쪽. 오는 중.
어,
반대편 아래. 뒤쪽으로 와요. 우리 차 댔던 쪽. 아래쪽으로 지나가는 중. 일단 우리 옆 건물에는 있어요. 빨간색 일 층 집에. 옥상으로 올라왔다. 얘네 옥상으로 올라왔어요, 지금. 삼 층.
어,
옥상에 둘. 일단 둘 보여요, 둘. 아, 저기 밑에 집에도 있네. 빨간색. 거기 오고. 얘네 지들끼리 싸우겠다, 옥상 건물 애들. 나이스, 두 발. 방금 옥상 두 발.
어,
피 채우고 있다, 지금. 아, 저기 딱 숨었네. 각이 안 나오게. 반대편 저쪽 구석으로 빠졌다, 얘. 오토바이는 저쪽으로 지나가고 있고, 엔더블유로.
계속 빼꼼만 하네. 일 층 하나 더. 얘네 삼 층 건물에 다 들어갔어요, 지금 세 명.
어,
와, 저기 몇 명이야? 저기, 저기 지금 세 팀 모였어, 저쪽에. 삼 층 건물에만 세 팀. 오토바이 팀 하나, 버기 팀 하나. 아까 그 차 하나. 쟤네 불편한 동거 중이다. 반대집에서 쏜다. 어디지? 저쪽인데. 저기 있다.
지붕 위로 올, 날라갔다 하나?
야, 여기서도, 여기도 있어요, 지금. 여기 외곽 건물. 초록핑.
어,
여기서 우리 쏜다, 지금. 아, 얘, 얘 앞에 거를 죽일 수 있는데 자꾸 옆에서 방해하네. 저쪽 집에서 나 방해한다, 자꾸. 밑에 쪽. 건물 안에서 죽여야겠다, 쟤네 옥상 애들. 저 밑에 애들이 자꾸 날 방해한다, 아까부터. 엄청 많이도 살았네.
이 층.
오, 원은 좋은데?
원 한 번 더. 오케이.
네, 한 번 더.
쟤네 자꾸 차에서 왔다 갔다 하네, 저기 초록핑 집. 제 일 층에 나왔어요, 차에.
어,
한 발. 아, 맞았다.
나도 한 발 또 맞췄어.
차 우리 쪽 근처로 지나간다. 좋아, 이러면 우측에서 쏠 애들은 없고. 옥상? 옥상?
옥상.
뭐지, 방금 차가 한 대 날아가는데?
아, 마지막 한 발이 안 맞네. 저 철, 철 구조물 저거, 차, 저 철사 때문에 안 맞아, 자꾸. 일 층 난리 났다. 하나 컷. 일단 한 팀 박살났어요. 일단 한 팀 없어. 쟤 파밍한다, 밑에. 오른쪽 일 층 시체에 계속 파밍하려고 하네. 일단 한 팀은 끝났고, 방금 차 타고 온 애들. 저 건물에 지금 두, 두 팀이 있는 건데, 아직. 그럼. 다들 총알 많아요?
어, 많아.
나는 이제 총알 좀 많이 줄어들어서 견제 못함.
두 명 컷.
뭐, 바로 사망이네.
네. 이러면 한 팀 남았어요, 저쪽. 지금 삼 층 건물에. 어디서 감히 시체 회수를 하려고 그래. 또, 또 나왔다. 또, 또 먹고 있다, 저거 시체. 아, 들어갔어. 이 층? 이 층으로 올라갔어요, 방금 한 명.
응.
아까 우리 삼 층 건물에 이 층에 있어요, 지금. 버기 또 온다. 야, 여기 뭐 hot place야. 계속 와. 아, 삼 층 저 개피 저거.
아, 두 발. 아, 씨. 어, 짜증나.
쟤 아까부터 걔 운 좋게 산다, 진짜. <laughs> 한 발 때문에. 아깝다. 딱 한 발로 사네, 계속. 저게 처리가 되면 좋은데. 우리한테 붙었다. 우리 차 댄대. 우리 차 댄대. 뒤로 도는 중. 밑으로 내려갔어. 쟤 뭐야? 자기장 돌진하는데?
어, 자기장.
자기장 돌진했는데? 나 우리도 움직여야겠긴 하네요. 뒤쪽에 멈췄다. 어, 다시 간다. 지금 논밭 난리 났다. 지금 저 이백오십오 쪽 난리 났어. 우리한테 올라오는 중. 우리한테 올라와요. 정면. 더블유.
어,
멈췄어. 더블유 언덕 아래. 아, 얘네 우리 바퀴 터트리면 큰일 나는데. 일단은 이거 무조건 논밭을 가는 게 이득이거든. 좋아, 좋아. 니들끼리 싸워라. 저기 있다. 언덕 아래 두 명. 하나 개피.
어.
저 집에도 또 들어갔네, 빨간색.
집에 하나 또 있어.
우리 드링크 있어요, 다들?
어, 있어.
하나만 먹고 갈게요. 하나만 먹고 우리 차로. 차로 갈 준비. 근데 참여 가능하세요? 참여 가능하신데 그 디스코드 가능하신가요, 혹시? 우리 차로, 차로 내려와요. 가야 돼, 우리도 논밭으로.
어.
지금 총알이 별로 없다. 타야 돼, 타야 돼. 우리 뒤에 하나 붙었다, 지금. 바로 붙었어, 뒤에.
이 판 끝나고 디스코드 주소 말씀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어, 크게 우회해가지고. 저 논밭에 저거 마시멜로 딱 걸쳐져 있는데 보이죠 지금? 제가 핑 찍어놓은데 저기 엎드릴게요.
어.
이거 다 산, 산 이거 없어가지고 지금 평지 싸움이랑 그나마 엄폐물 있는 데가 저기거든? 우리, 우리가 차하고 이걸로 엄폐물 만들어서 그냥 누워 있, 있어야겠다 최대한. 아까 이쪽에 시체가 많았는데.
여기 앞에 차!
얘네 싸워 그냥. 하나 컷! 하나 컷!
아, 하나 개야!
오케이, all 컷. All 컷, all 컷. 일단 회복부터 우린. 이거 잡아야 돼 무조건. 좋아 좋아. 골든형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와.
그거 살릴 수 있거든?
어, 가는 중.
천천히. 저 회복부터.
난사로 잡았다.
우리 바로 언덕 위에 백구십오 언덕 나무. 언덕 나무에 지금 스나 있어요.
어,
에스케이에스. 아, 자기장 봐라. 형 투구하고 일단 챙겨요.
어이씨.
얘네 시체에서. 아, 큰일 났네. 오탄이 없어 시체. 길 좀, 길 좀, 길 좀. 오탄 시체 있는 수 이거 없나? 다 칠 탄이야 애들.
사십 발 드려요? 사십 발?
칠, 오 탄 있어요?
사십 발 드릴, 드릴.
잠시만요. 일단 얘 거, 얘 거 확인해 볼게요.
어, 얘네, 두- 어, 있다.
아, 다 칠 탄이네. 그냥, 그냥 에이케이로 바꿀게요, 저. 얘 칠 탄 많아가지고 그냥 에이케이 쓰면 되겠다. 형, 여기, 여기 그거 있어요, 형. 갑바, 그, 그거 있어.
위에 애들 있나 본데요? 위에? 바로 위에?
네, 바로 위에.
지금 저희 다, 자기장 가야 하는데.
저희 천천히. 일단 드링크부터 다 회복하시고. 지금 드링크 남나요, 어디?
나 있어.
저 드링크 좀, 형.
어,
빨리 줘야 돼, 빨리. 가야 돼, 우리.
오케이.
거기 뿌려놔요, 형. 그냥 뿌려놔, 뿌려놔. 내가 갈게. 여기다 뿌려놔, 빨리. 지금 먹고 가야 돼, 우리.
뿌려놨어. 어이구, 씨.
오케이, 오케이. 풀 드링크 하시고 앞으로 갈 준비.
어이구, 다 뿌렸다.
연막탄 뿌려놓을게요.
어, 드링크 다 뿌렸다.
오케이.
<laughs> 실수로.
출발, 출발. 여기 연막탄 쪽에서 형 다시 드릴게.
어,
일단 들어와요. 우리 바로 앞에 있네, 지금.
어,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예, 바로 앞에 하나 있어. 저 나무 뒤에 있는 것 같아. 나무 뒤 오른쪽에 이백사십 쪽. 이백사십 쪽인 것 같아, 지금 하나.
어우, 씨, 뭐야.
우리 약간 퍼져 있어요. 뭉쳐있지 말고.
어,
아, 이렇게 있는데 열두 명이나 살았다고, 지금? 모르겠네. 많이도 살았네.
하, 뭔 또 저기야, 미치겠다. 언덕 아래에 있어요. 언덕 아래 지금. 우리 최대한 천천히 가요. 얘네 많이 죽었다. 언덕 아래 나눠서 죽이면 되겠네.
어. 아홉 명.
언덕 아래 다 있네 지금.
어, 오른쪽에 네 앞에, 포키님 앞에.
여기 앞에 앞에 시체. 뭐야? 어, 헤드샷 맞았어.
어, 뭐야.
살려줘요. 저 살려줘. 한 명만 나 살려줘. 이거 살릴 수 있어. 시간 많거든요? 한 명만 빨리 살려줘. 근처에 있는 사람이. 골든 형이 올라오는 거 체크해요.
포키님이 갔어.
골라, 골, 골든 형 올라오는 거 체크해요.
어, 어, 내가 보는 중.
이거 충분히 살릴 시간 돼 지금. 쟤네도 지금 살리겠는데. 언덕 아래랑. 이거 오른쪽 중앙 좌측 이렇게 하나씩 퍼져서 갈게요 그냥.
어,
내가 지금 뚝배기가 날아가서 내가 중앙을 가겠다.
바로 앞에 있다.
오른쪽 너무, 아, 나무 뒤에 있다. 여기 이백십 나무 뒤. 이백십 나무 뒤에 두 명. 여기 나무 뒤에 있어요. 지금 제, 제 앞에. 올라온다. 하나 올라온다.
어,
이백십에 바로 앞에 있어. 연막탄 있는 분.
나 없어. 다 썼어.
수류탄은 다 썼어?
수류탄도 없어.
큰일 났네.
나무에 뿌려요? 하나 있는데?
나, 나무에다가 던져놔요. 그거 수류탄 있으면. 우리가 가는 길목에다가 연막 던지던가.
어우씨. 아, 나 죽었다.
뭐야. 하나 돌았어?
어, 돌았어. 저기, 내가 지금 보는 방향 있지, 나무 뒤에.
예.
나무 지금 세 개 나란히 있잖아. 어, 오른쪽으로 간다.
큰일 났다 이거. 얘네 차 타, 아, 저쪽, 저쪽 Y자 나무로 가고 있네. 일단 하나 컷. 아, 저 차 뒤에 있어. 차 뒤에.
아,
저 파란색 차 뒤에.
뭐야.
다시야. 다시야 뒤에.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조심하시고.
할게요.
예. 차 뒤에 있어, 차 뒤에.
봤어요, 봤어요. 아, 나 봤다. 아, 큰일 났다.
개피.
어, 언덕, 언덕에, 언덕에, 언덕에 하나 돌아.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이 자기장이에요. 나이스. 이 대 일, 이 대 일. 나이스!
어, 일 등!
오케이!